안녕하세요. 발로 뛰는 집정보 마이홈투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곳은 경기 광주 신현리 쪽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할 건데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바로 근처에 이제 편의점이 하나 위치하고 있고요. 도보로 한 이 분 정도면은 이제 가실 수 있고, 저 지금 왼쪽에 보이는 건물 보이시나요? 저쪽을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자, 이제 주차 같은 경우에는 세대당 한 대가 가능하고요. 추가는 조금 어려운 여건이었어요. 그러니까 참고해 주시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세 개 동 이십사 세대인데 그 중에서 두 개 동은 분양이 끝났고 한 개 동이 지금 새롭게 오픈을 하고 있는 현장이에요. 그리고 제가 제목에서 언급드렸듯이 이곳은 분당에서 굉장히 좀 가까워요. 신현리 중에서도 신현 사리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이기 때문에 분당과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고, 실제로 여기 최근 신현리 쪽이 요즘에 신축빌라 현장들이 별로 없어요. 저도 그래서 이 현장이 오픈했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급히 이번에 촬영을 좀 다녀와 봤습니다. 자, 그리고 우선 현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거울 형식으로 이렇게 지금 수납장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지금 보면 소등장치 되어 있고 가운데에 슬라이드 중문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지금 되어 있고요. 자, 들어가서 지금 보면은 좌우측으로 지금 문이 각각 위치한 거 보실 수 있어요. 오른쪽에 있는 문을 열면은 지금 이제 욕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욕실 같은 경우에는 현재 폴리싱 타일로 지금 벽면이 이렇게 되어 있고, 바닥은 이제 그레이톤 타일로 이렇게 지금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게 폴리싱 타일의 특징 중에 하나죠. 보면 이제 투명하면서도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준다는 것, 이런 컨셉으로 지금 욕실이 지금 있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자, 이제 맞은편에는 지금 이제 첫 번째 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뭐 전체적으로 무난무난한 방이에요. 뭐 특별하게 옵션이 지금 뭐 들어가 있고 그러지는 않고요. 지금 보면 벽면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심플함을 좀 강조를 했고요. 뭐 채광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우수했어요. 그리고 바로 앞에 보시면은 이제 건물이나 이런 거 막힌 부분이 없기 때문에 전망이 굉장히 잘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저도 이제 이 부분 혹시나 해서 뭐 개발 계획이 있나 싶어서 한번 제가 이제 담당자한테 여쭤보니까 아직 뭐 추후에 뭐 개발 계획은 특별히 지금 잡혀 있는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신축 빌라를 추가로 좀 이제 건축 허가를 받을 수 있는 여건이 지금 마땅치 않기 때문에 신규 현장이 가면 갈수록 좀 줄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건축 허가를 추가로 받을 수 없다 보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자, 이제 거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는 아트월이, 왼쪽에는 지금 벽면이 지금 도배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아까 보셨던 첫 번째 방이랑 똑같은 view가 지금 이렇게 나오죠. 채광 상태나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숲세권 전망이 여기는 좀 제대로 나오는 view가 나오고 있어요. 보면 바로 앞에 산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제 전망이나 이런 거는 좀 자연 친화적인 전망이 나오고요. 뒤를 돌아보시면은 이쪽이 지금 이제 주방입니다. 가구는 디귿자로 이렇게 지금 보면 배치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에 보니까 이제 조리기구랑 이렇게 환풍구도 이렇게 지금 확인해 보실 수 있죠. 전체적으로 이제 주방 동선이 굉장히 긴 편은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밸런스에 많이 집중한 이 주방이 이렇게 지금 나왔고요. 보면 수납 공간도 지금 무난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보면 이쪽이 지금 이렇게 다용도실이죠. 보면 바닥 편차가 되어 있고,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 외에도 참 바로 앞에 보면 이렇게 보일러 이렇게 들어가 있을 뿐만 아니라 옵션으로 전동식 이렇게 빨래 건조대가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옵션은 제가 예전에 퀸자임 때 한번 설명드렸던 옵션인데, 이제 리모컨을 이용해서 이제 조절을 하는 장치고요. 자, 이제 이쪽에 백미는 테라스예요. 특히 이제 테라스가 굉장히 넓은데요. 보통 이제 신축빌라 보면 테라스 타입들을 많이 확인해 보실 수 있지만 넓은 테라스를 가지고 있는 현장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저도 제가 이런 테라스 종류를 저도 봤던 게 거의 한 손에 꼽을 정도로 굉장히 좀 귀한 테라스 타입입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있는 호수 테라스가 사실 더 큰데 여기는 지금 이제 계약을 할 확률이 좀 높은 매물이라고 하니까요. 좀 서둘러 주시길 바라고, 자, 이제 나와서 이제 주방 쪽 지나서 이제 거실 쪽을 보면은 앞에 이제 두 군데 문이 이제 위치한 걸 또 보실 수가 있어요. 안방이랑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방이랑 각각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 자, 재밌는 게 보면은 이제 두 개의 방 사이에 이렇게 지금 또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보통 신축빌라 보시면서 가장 많이 신경 쓰는 게 사실 수납 공간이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짐이나 이런 거를 좀 많이 좀 이제 여유롭게 넣고 싶어 하시는 이제 움직임들이 요즘에 많기 때문에 이에 맞춰서 이렇게 붙박이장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이 지금 보면 안방이에요. 안방은 이제 아까 보셨던 거실 반대편에 위치한 view가 나오고요. 지금 보면 창문은 지금 이렇게 두 군데가 설치되어 있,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메인방이다 보니까 채광이나 이런 부분은 조금 더 신경 쓰기 위해서 이렇게 방을 설치한 것 같고, 자, 뒤 돌아보면은 이렇게 지금 욕실이 위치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욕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분위기는 아까 보셨던 메인 욕실이랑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구성 요소도 거의 똑같고요. 사이즈는 살짝 작기는 한데 거의 전체적인 사이즈는 거의 비슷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욕실을 지금 나와서 이제 맞은편에 있는 이제 두 번째 방까지 보고 이제 마무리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방보다 사이즈는 약간 더 큰 인상을 제가 받았어요.
들어가 보니까 이제 보면 창문이나 이런 방향은 똑같은데 사이즈는 약간 더 크다고 느꼈고요. 자, 이번 현장은 이제 요약해드리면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분, 현재 존재하는 신축빌라 중에서 분당 생활권이 가장 가깝다는 점, 또 하나는 테라스가 굉장히 크다는 점입니다. 뭐 물론 여기 현재 지금 이제 복층도 현재 매물이 있기는 한데 개인적으로는 다른 호수 중에서도 테라스가 가장 좀 관심도가 높지 않을까 싶어요. 일반적인 테라스 타입에 비해서 테라스 크기가 굉장히 좀 컸거든요. 조금 그리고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하면은 시스템 에어컨 같은 뭐 특별한 편의 옵션이나 이런 건 들어가 있지 않다는 점이었어요. 그리고 주차 추가도 조금 어려우니까요. 이 부분 좀 잘 참고해 주시고 그 밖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를 바란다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 플러스 좋아요 꼭 잊지 말아주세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